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0년 5월 4일 월요일 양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늦었네요. 여러분들 오늘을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 자, 쥐띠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4일 쥐띠의 타로 운세죠. 쥐띠분들 오늘 8패 들어옵니다. 8패라는 것은 8가지, 8번 실패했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이 8패가 들어올 때는 매사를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실패의 운이 있기 때문에 매사를 좀 순리대로 이치대로 이끌어가면서 좀 꼼꼼하게 매사를 풀어갈 필요성이 있다. 너무 덜렁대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서두지 마시고요. 절대 어떤 일이든 간에 단시간에 결정내서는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진 또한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시비, 대인관계에 있어서 그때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구설시비에 대해서도 좀 주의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좀 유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이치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월 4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시천에 들어옵니다. 시천이라는 것은 그림을 보게 되면 책을 펴고 공부를 하는데 옆에서 와이프가 뭐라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공부를 했으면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런 건 아니더라도 그 뭔가 소속과 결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뭐라 하는 거죠. 걔랑 공부하지 말고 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라고. 아무튼 간에 소띠분들은 오늘 중요한 게 뭐냐면 소득이 없는 일에 시간을 빼앗기지 말고 자신의 열정을 투자하지 말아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띠분들 매사를 조금 실속 있게 보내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싸움, 시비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 부딪혀서 다치지 않도록 안전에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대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역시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이치대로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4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분 오늘 정낭 들어오네. 정낭이라는 것은 이건 흉살궁이에요. 내가 사업을 대표하고 가산을 대표하고 고향을 떠난다는 게 정낭입니다. 그래서 오늘 호랑이띠 분들 역시 매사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좀 쉬엄쉬엄 한다는 생각을 갖고 오늘은 조금 여유를 갖고 생활하는 게 좋겠고, 오늘 무엇을 하든지 간에 너무 급박하게 투자 투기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타로운세는 매사를 순리와 순리대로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지 호랑이띠 분들 타로운세에서 이사가는 것은 괜찮은 거기 때문에 이사하시는 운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서 크게 무리하지 않는다면 오늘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그 다음에 5월 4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오늘 6회살 들어옵니다. 6회라는 것은 6가지 해를 입어보는 게 6회인데 그 뜻을 함축시키면은 건강관리 좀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마시고 좀 푹 쉰다는 생각을 갖고 매사를 이끌어가는 게 좋겠고요. 멀리 원행하는 것보다는 가까운 곳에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일지는 합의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분들 매사 내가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 얼마든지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월 4일 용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용띠의 타로운세입니다. 용띠분들은 오늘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 그림을 보게 되면 만삭의 아내를 두고 집을 나가는데, 전 집을 나가는 게 아니라 아내가 만삭이기 때문에 알아볼 일이 많은 거예요. 미역도 알아봐야 되지, 기저귀감도 알아봐야 되지, 하여튼 뭐 산파도 알아봐야 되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급하게 집을 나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자신이 해야 되는 일들 중에 내가 놓쳐서 손해보는 일이 없는가 다시 한번 뒤돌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 어떤 일이든 간에 다시 한번 자신을 뒤돌아보시고요. 실수하는 건 없는지, 빼먹은 건 없는지, 내가 손해보는 건 없는지 오늘 이렇게 잘 관리를 자신을 잘 뒤돌아보는 그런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월 4일 뱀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은 오늘 일천간 들어옵니다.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임금으로부터 교지를 받는다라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라는 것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고 쉽게 얘기하면 더 이상이 높은 사람 없잖아요, 인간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높은 경지에 오를 수 있고 또 그런 분들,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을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좋은 결과를 예견할 수 있겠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매사 활동하시는 만큼의 성과 결실 충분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5월 4일 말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는 오늘 망신 들어오네요. 자, 망신이라는 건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다 망신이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은 특히 주색을 조심해라. 무엇 하시든 간에 말띠분들은 술과 색으로 인해서 폐를 보는 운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술과 색을 멀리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또 구설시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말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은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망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이치대로 이끌어가시고요. 술 주색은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5월 4일 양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양띠분들 오늘 시천기 들어와요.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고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평탄하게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월 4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오늘 거부 들어옵니다. 거부라는 건 큰 부자가 된다는 게 거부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득과 결실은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유리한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원숭이띠분들은 오늘 어느 때보다도 충분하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무엇 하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요. 오늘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4일 닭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오늘 재고 들어오네요. 재고라는 것은 재물이 모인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길복궁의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모든 부분에서 운이 안정이 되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고 또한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닭띠분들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4일 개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은 오늘 연천에 들어와요. 천해라는 것은 뭐 좋은 뜻을 내포하고 있지만 이 연천해를 그림을 보게 되면 친구 따라 강남 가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앞사람은 지팡이를 드는데 뒷사람은 지팡이도 없고 주머니에다 놓고 따라오는 형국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무엇 하든지 간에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그런 일은 해서는 안 된다. 내 주관과 뚜렷한 내 신념을 가지고 매사를 이끌어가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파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되고 특히 금전관리 잘 하십니다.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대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고요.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에도 더욱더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개띠분들 역시 일진과 타로 모두가 조금 어려움을 얘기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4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오늘 일천기 들어옵니다. 천기라는 것은 역시 존귀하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내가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일을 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수월하게 이룰 수 있고 수월하게 빨리 끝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하는 일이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뭘 하든지 간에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돼지띠분들도 소기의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 4일 오늘의 행운 색깔 방향 알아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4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음력 4월 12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정미일 양띠날이죠. 역시 천하수에 해당하네요. 천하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오늘 행운의 색깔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행운의 색을 보시면 되겠고요. 행운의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0년 5월 4일 월요일 양띠날 오늘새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매사 소원하는 모든 일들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오늘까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마합니다. 감사합니다.